워싱턴 DC에 나가 있는 대통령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유오성 기자, 외신들의 관심들이 모인 부분들도 그렇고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조선업에 더 높은 관심을 보인 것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는데 어떤 부분 주목할 만합니까?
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한미 정상회담 모두 발언에서 한국의 조선업 성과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쇠락한 미국 조선업이 한국과 손잡고 재건되길 바란다는 기대를 내비쳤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발언 들어보시죠.
Very well in South Korea. They're also thinking about coming to our country with some shipyards to start us on the process of building ships again.
이어 트럼프는 또 한국에서 선박을 구매하고 일부 선박은 한국 기업이 미국에서 만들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질의응답에서도 마스가 프로젝트에 대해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생각한다면서도 미국 조선업을 매우 위대하게 만들 것이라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마스가 프로젝트는 관세 협상을 앞두고 한국 정부가 미국에 제시한 조선 협력 프로젝트로 미국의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라는 뜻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조선 협력을 넘어 제조업 분야에서 미국과 함께 하길 희망한다는 뜻을 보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발언입니다.
조선 분야뿐만이 아니라 제조업 분야에서 르네상스가 이루어지고 있고 그 과정에서 대한민국도 함께하게 되길 기대합니다.
정상회담 직전 트럼프 대통령이 SNS에 한국서 숙청이 있었다는 글을 올리며 회담 분위기가 자칫 무거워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왔지만 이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을 남북관계 개선의 유일한 인물로 높이 평가하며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네, 조선업뿐 아니라 한미 관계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또 다른 분야로 에너지가 꼽히고 있죠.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도 그렇고 지난 관세 협상 때 미국은 1,000억 달러 상당의 LNG를 한국이 구매해달라 이렇게 요구하기도 했었는데 이번 회담에서도 에너지 분야 협력을 시사하는 혹은 좀 더 구체화된 내용 나왔습니까?
네, 트럼프 대통령은 에너지 협력과 관련해 양국은 서로를 필요로 한다. 알래스카 석유를 한국도 필요로 한다며 미국이 세계 최고의 천연가스 매장국이기 때문에 이는 신의 축복이라고 했습니다. 이어 일본도 미국 에너지 사업에 적극 투자하고 있고 미국과 중국, 알래스카가 지리적으로 떨어져 보이지만 지척거리에 있다면서 한국도 미국의 지원을 적극 필요로 한다고 밝혔는데요. 앞서 우리 정부는 미국과의 통상협상에서 3,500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와 1,000억 달러 상당의 미국산 에너지 구매를 조건으로 미국이 부과한 상호관세율을 25%에서 15%로 낮추는데 큰 틀에서 합의한 바 있습니다. 이날 트럼프 대통령은 에너지 사업에서 한국과 조인트벤처 사업을 추진하겠다는 의사도 내비쳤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은 석유가 필요하고 우리는 석유를 갖고 있어 큰 이점이 있다며 한국과 합작 사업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 DC에서 한국경제TV 유호성입니다.